자, 제가 아까 전에 여러분이 이제 집에 가셔서 저한테 질문을 해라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여기로 질문을 저한테 주시면요, 저는 답을 바로 드리지 않습니다. 자, 여러분, 개발자를 하기 위해 가장 큰 필요한 필수 능력 중 하나가 뭔지 아세요? 바로 구글링입니다. 구글링. 자, 내가 구글링을 얼마나 잘하냐에 따라서 여러분 실력이 아마 좀 나뉠 거예요. 구글링을 정말 잘하는 사람들은 문제점을 빨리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높습니다. 근데 내가 구글링 좀 못한다? 그러면 앞으로의 개발 인생도 좀 힘들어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작게나마 팁을 하나 드리려고 하는데, 우선은 팁은, 자, 만약에 내가 자바에 있는 클래스를 공부하고 싶다 하시면은 그냥 그대로 치세요. 직관적으로 자바 클래스 요렇게요. 이런 식으로 치면은, 자, 지금 검색이 한 490만 이 정도 됩니다. 이렇게 쳐가지고 내가 뭔가 원하는 그런 정보를 얻었다 하면은 상관없어요. 근데 이렇게 쳤는데도 뭔가 좀 부족한 것 같다 하시면 웬만하면요, 한글로 치지 마시고요, 자바 클래스 이렇게 영어로 한번 검색을 해보세요. 자, 그러면 검색 결과 보이시나요? 확연히 차이가 나죠. 아까는 490만이었는데 지금은 2억 개 정도 됩니다. 양과 질의 차이가 엄청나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영어로 검색할 능력을 좀 기르시는 게 좋아요. 영어 공부도 좀 하시고 단어도 많이 찾아보시고 하셔가지고 영어로 검색할 수 있게끔 이렇게. 이제 프로그래밍 하는 데 있어서 영어가 꼭 필수는 아닙니다. 근데 대부분이 영어로 이제 돌아가기 때문에 영어를 아시면은 정말 좋아요. 자, 아무튼 저는 바로 답을 해드리지 않을 거고, 그래서 여러분이 이렇게 먼저 저한테 질문하기 전에 한번 꼭 검색을 해보세요. 이렇게 내가 원하는 게 뭔지, 내가 뭘 모르는지 이런 거를 한번 적어보는 거예요. 자, 내가 무엇을 모르는가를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왜 선생님한테 질문을 하려고 하지? 내가 뭘 모르는 거지? 했을 때 자바 클래스가 아니면 형변환 하는 게 너무 어렵다, 아니면 조건문 이게 너무 어렵다 하시면 일단 검색을 해보는 거예요. 자바 조건문 이렇게요. 한국어도 검색 많이 나옵니다. 이렇게 검색해서 보면은 웬만하면 다 나와요. 정말. 이렇게 조건문이 뭐가 있고 뭐 형변환은 어떻게 해야 되는 거고 다 나와 있기 때문에 이게 여러분들이 저한테 질문했을 때 검색을 하고 질문하는지 아니면 그냥 무작위로 질문하는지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검색을 했는데도 모르겠다, 이 검색 내가 원하는 결과를 도저히 못 찾겠다 하시면은 그때 저한테 질문하시면 돼요. 그때는 제가 뭐 블로그 이런 주소를 드릴 수도 있고요. 아니면 제가 가지고 있는 자료 같은 거를 넘겨드릴 수도 있고요. 그래서 최대한 친절하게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개발자의 필수 소양이 구글링이기 때문에 요거 검색하는 습관은 무조건 많이 들여두시는 게 좋습니다. 연습 많이 하세요.